여러분들은 오른손을 주손으로 사용하는가요? 아니면 왼손을 주손으로 사용하는가요? 새들도 각자 주로 사용하는 발이 있답니다. 어, 새의 발은 사람으로 치면 손이고요. 음, 우선 오른쪽에 있는 깨무리를 보면은 오른발을 들고 있고 왼발로 횃대에 앉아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왼발이 편하기 때문에 왼발이 주발이라는 거고요. 왼쪽에 있는 깨무리, 검둥이 같은 경우는 어, 오른발을 횃대에 쓰고 있고 왼발을 들고 있어요. 저것은 오른발이 편하다 해가지고 오른발이 주손입니다. 어, 새들도 사람처럼 왼발 또는 오른발 각자마다 주로 사, 편하게 사용하는 발을 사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들은 현재 어, 앵무새 먹방을 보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수컷인, 수컷 앵무새인 검둥이가 현재 레드향을 먹고 있는데요. 쟤는 저희 집에 먹방을 자랑한 먹돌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암컷은 입이 좀 짧아요. 그래서 잘 먹지도 않고 그러는데 저기 간식통 안에 현재 고구마, 바나나, 레드향, 그리고 죽도 있고요. 어, 그리고 요플레도 있네요. 저건 간식통인데요. 저 간식통을 씻어서 놔두면은 자기 간식통이 예, 뭐가 없는지 알고 구석으로 밀거나 그런 모습을 자주, 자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참 신기한 먹방계의 앵무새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암컷은 현재 사람이 앞에 있어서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어, 천장을 올라가가지고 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참 귀엽습니다. 현재 두 마리 다 레드향을 먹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앵무새 집사로서 두 마리 다 너무 귀여운데요. 어, 추가로 퀘이커 앵무새나 뉴기니아 앵무새 또는 음, 회색 앵무새 중 분양을 더 하고 싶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의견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새를 분양하면 좋을지 퀘이커, 뉴기니아, 회색 앵무 중 한 개를 추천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